자, 와, 이것도 죽이죠. 30공속에 143증댐에 18맥댐 160월에 4회. 뭐 국내 지금 뭐 서브탑이죠. 서브탑이고 뭐 민맥 합이 엄청납니다.
그렇죠.
그냥 200이 넘어갑니다. 그냥 <laughs> 200이 넘어가고.
209. 네.
아, 이거 뭐 많이 찔려 보셨을 거예요. 다들 많이 찔려 보셔가지고 이 파워는 뭐 이미 알고 있고 대단합니다. 이 무기도. 와, 이 패시브에 랩당어에 49피해 4피해 감소에 손즈 15가 붙은 뚜껑 엄청납니다. 이거.
너무하죠?
예, 거기에 뭐 20증댐 <laughs> 스탯 쌍stat 주어를 박으셔가지고 와, 이것도 뭐 어마어마하죠.
네. 너무합니다.
대단한 무기 뚜껑이다. 무기 뚜껑.
맞아요.
네.
뚜껑으로 때려도 됩니다.
네. 그리고 피갑, 항상 피갑을 갖고 오세요.
맞아요.
카테님은 피갑 참 잘 활용하시더라고요. 거기에 72, 예, 72맥 작업을 하셨고, 와, 맞으면 많이 아프겠는데요.
24부 3개. 네.
피하면서 때리잖아 또 회피.
그쵸. 그게 아마존이죠. 네. 그런 빌드를 또 하신 거고요.
무섭습니다.
네.
와, 이거는 뭐 지존 주얼 3개 박혔네요. 거의 뭐 20증 9, 6킴 9덱스를 3개 박으셨습니다.
그쵸.
와, 어마어마한 거고, 이것도 뭐, 역시 샌더 신발을 신으셨고, 링은 쌍조단.
네네. 깔끔합니다. 음.
원래 전투링 끼시다가 보니까 조단으로 이제 변경을 하셨어요.
장갑을 아직 못 봤 네.
스킬에 더 효율이 있다고 느끼셨는지, 예, 회피나 이런 것 때문에.
그쵸.
예. 그리고 지속효과 2. 예. 잼마는 그 지속효과 패시브가 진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거기에 모든 스킬이 거의 몰려있기 때문에, 예, 패시브를 많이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민댐, 와, 5민댐 달렸습니다.
그렇죠. 네.
54피에 89 마나, 그리고 빈감까지.
꽉 찼어요. 음.
아, 그리고 귀깨미로, 예, 데미지 감소. 그러니까 데미지 감소와 회피까지 더해지면은 더 저희가 봤을 때는 시너지를 볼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세팅하신 것 같아요.
그쵸.
대단합니다. 예. 그리고 패시브의 서리빨. 와, 패시브의 서리빨, 빈감, 빈감, 서리빨,
다 챙기셨어요.
공속의 5미천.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역시 어쨌든 뭐 명불허전이죠.
음.
잘 봤습니다. 자, 이제 다 봤나요?
네.
한 분 남으셨나? 킬님 한번 볼게요.
경기를 시작해도 되죠?
예, 킬님 세팅 한번 보겠습니다.
아, 팀 아직 맞구나.
예.